북한이 또 미사일을 날렸습니다. 올해 들어서 열여덟 번째라고 하는군요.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는 세 번째입니다. 왜 이게 이젠 뉴스도 아닌데요. 이번에 날린 거는 원점, 그러니까 발사 원점도 네 군데에서 날라왔고요. 두 발씩 여덟 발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기종도 다양하고요. 평양 순안, 평북 동창리, 평남 개천, 한남 함흥에서 두 발씩 여덟 발이 동해안으로 떨어졌습니다. 한미연합훈련 끝난 지 하루 만에 날렸죠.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에 왔을 때 그때도 그 다음날 아이씨비엠을 섞어서 세 발을 쏘지 않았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길들이겠다라는 의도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날리는지 이번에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미사일을 자꾸 날리는지, 뭐 가장 많이 나오는 분석은 민심 이반을 막기 위한 거다. 북한 내부의 코로나라든가 여러 가지 불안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깥으로 돌리는 것이다 라는 지적이 첫 번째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 윤석열, 윤석열 정부 길들이려는 의도다. 한미동맹을 복원하고 해양동맹으로 다시 환원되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안 되겠다. 예전에 유화정책으로 북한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내지 못하도록 길을 들이려는 것이다 라는 의도가 보인다고 뭐 통상적으로 분석이 됩니다. 근데 이런 국제정치적인 또 군사적인 분석을 떠나서요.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영적으로 이런 문제를 분명하게 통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북한의 의도가 잘 먹혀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국내적으로 민심 이반을, 전쟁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사람들의 어, 이제 반역하려는 마음, 반항하려는 마음들을 찍어 누를 수는 있겠지만, 윤석열 정부가 다시 예전에 문재인 정권 쪽으로 그 대북 정책을 전환하는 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신냉전 구도 때문이죠. 미중 대립 갈등 구도. 여기에 러시아까지 중국의 한 배를 같이 타버리고 있기 때문에 서구권과 대륙 문명과 해양 문명 간의 충돌 구도 속에서 지금 벌어지다 보니 한국이 적어도, 어, 적어도 살고 싶은 사람들은 친북, 친중, 친러로 가기가 어려운 구도로 돼 있는 겁니다. 물론 문재인은 이제 이걸, 이 흐름을 거스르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을 했지만 쉽지가 않았죠. 윤석열 정부는 다시 정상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김정은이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을 대북 유화 정책, 햇볕 정책류로 어, 다시 끌어들이려고 해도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신냉전 구도 때문에 말이죠. 아, 북한이 앞으로도 도발을 계속 할 텐데요. 아, 한미동맹, 해양동맹이 다시 복원되고 복구되고 있기 때문에 아, 북한에 대한 압박과 봉쇄는 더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괌기지에 비원비 전략 폭격기 다시 배치가 됐죠.
그리고 북한이 이번에 미사일 날리고 한미연합군이 지대지 에이태큼스 미사일 여덟 발을 날렸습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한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이제 놓치기 쉬운 포인트는 뭐냐면은요. 어, 결국 한국 교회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바이든 정부, 바이든 정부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성김 대사도 와서 뭐 하는 말과 행동들, 여러분 정신을 번쩍 차려야 됩니다. 한미동맹이 복원되고 해양동맹이 복구돼야 되는 것은 맞지만 이번에 한미정상회담에서도 나왔던 표현들 말이죠. 확장 억제력을 강화한다. 미 전략자산을 전개한다. 핵우산을 제공한다. 자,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죠. 한반도 비핵화. 즉 북한의 비핵화뿐 아니라 한반도 전체를 비핵화하겠다는 게 미국의 의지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바이든 정부는 음, 북한의 핵을 폐기하는 게 목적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이 분단 구도를 유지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북한의 핵무기도 없어지면 좋겠지만 이걸 폐기하기 위해서 실질적인 압박, 제재, 봉쇄를 강화하는 말만 하지 실제로 하는 건 없단 말이에요. 성김 대사도 그렇고 바이든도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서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라고 합니다. 북한이 비핵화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라는 말만 하고 있어요. 말만 해가지고 확장 억제력을 강화해가지고 지금 뭐가 달라졌냐 말이에요. 미 전략 자산을 전개한다고 비원비 전략 폭격기 편대를 괌기지에 전진 배치한다고 해서 북한이 핵을 폐기하냐 말입니다. 윤석열 정부 오 년이 지난 다음에는 북한의 핵무기가 이백 개가 넘어갈 거라고 그래요. 이백 개, 이백 개면은요, 세계에서 빅 포, 빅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핵, 음, 강 국가는 아니죠. 핵 깡패 체제가 된단 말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 핵을 폐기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미국은 없어요. 미국은 없습니다. 현상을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현상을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확장 억제력을 강화한다. 미 전략 자산을 전개한다. 핵우산을 제공하겠다. 이게 한반도 비핵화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북한의 비핵화라는 표현을 쓰지만은 윤석열 정부는 적어도 이번에 들어서 북한의 비핵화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지만은 바이든 정부는 한반도 비핵화라고 한단 말이에요. 한반도 비핵화. 북한의 핵무기 폐기뿐 아니라 핵을 쓸 수 있는 주한 미군은 남한에, 한국에 배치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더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한국의 남한에 전술핵 배치를 한다든가 자체적인 핵무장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더 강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 정부 성김 대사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얘기들, 말만 하는 거예요. 말만, 말만, 말만.
말만 하고 있죠. 뭐 실질적으로 뭐가, 뭐가 달라지? 이 북한의 핵무기를 어떻게 막냐 말이에요, 이거. 미국이 막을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말은 하고 있지만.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번영을 어, 지속하기 위해서 북한의 핵무기는 반드시 폐기돼야 된다는 그 의지를 미국은 저렇다 치더라도 미국 입장에서야 뭐 자기들의 국가 이익만 한반도에서 달성하면 되기 때문에 무리수를 펼 뜻은 없을 거예요. 뭐 예전에 레이건 대통령도 아니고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는 다르잖아요. 우리의 생존의 문제, 번영의 문제이기 때문에 북한의 핵무기를 반드시 폐기하기 위해서 이건 브레이크 없이 올해 들어서 열여덟 번을 날렸어요. 이 미사일을 날린다는 건 거기에다 핵무기를 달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 세 번 날렸습니다. 윤석열을 뭐로 보는 거예요? 바보로 보는 거예요? 김정은은 바보로 보는 겁니까? 자기보다 좀 덜 뚱뚱한 바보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런 상황에서 어, 북한의 핵무기를 막기 위한 뭔가 윤석열만의 대북정책, 확고부동한 요지부동의 대북정책이 나와야 되죠. 예를 들면 전술핵 배치를 하겠다든가 자체적인 핵무장을 하겠다든가, 이건 기본인 중에 기본입니다. 살기 위한 거니까. 전쟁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전쟁을 막겠다는 거 아니에요. 북한의 핵무기를 윤석열 정부 오 년이 끝나면 이백 개가 된다 그러니 이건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전술 핵을 배치하겠다. 자체적인 핵무장을 하겠다. 좀 더 강하게 나가는 거죠. 북한에 대해서. 미국 힘만 구하겠다 이런 차원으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한미동맹 복원하고 해양동맹 복구하겠다 요런 정도로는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만의 대북정책이 나와야 됩니다. 과거에 김대중의 햇볕 정책이 북한의 숨통을 터줬던 것처럼 윤석열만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대북정책, 전술핵을 배치하고 자체적인 핵무장을 하겠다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 어, 전술핵 배치하지 않겠다 그랬죠. 자체적인 핵무장 안 하겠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이 그렇게 나와도 미국의 바지가랭이를 물고 늘어져서라도 그건 안 됩니다. 우리 살기 위해서 그건 안 됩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카드를 버려버리면 어떡하냐 말이에요. 미국의 이익만 따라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친미가 한국을 위한 최고의 길은 아닙니다. 용미를 해야죠. 근데 우리 스스로 전술핵 배치 안 하겠다, 핵무장 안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대통령은요, 대통령은 죽을 각오로 하는 자리입니다. 죽겠다는 자리예요. 살겠다고 하면은 대통령 하지 말아야 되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죽는다라는 것은 결국 오천만 한국민들을 위해, 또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 대한민국 헌법상 국민들을 위해 죽겠다는 자리입니다. 백성을 위해 나는 살지 않겠다, 죽겠다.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죽겠다는 자리예요.
어, 윤석열 정부의 대북정책, 앞으로 북한이 계속 이렇게 흔들어대면서 칠 차 핵실험을 하고 팔 차 핵실험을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미국의 전략자산만 그때마다 엄청나게 방위비 분담금만 내면서 괌에 비온비 폭격기만 데리고 올 거예요. 북한은 계속 미사일 날리고 핵실험하는데, 그리고 끝날 때는요. 끝날 때는 전쟁이 아니면 평화를 달라. 햇볕 정책, 유화 정책을 주장하는 사람이 또 대통령 되겠죠. 아, 이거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왜 대통령을 하는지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하죠. 백성들을 위해 죽겠다. 다윗이 그랬죠. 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인용해 봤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인구조사를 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고 그 죄로 인해서 세 가지 벌을 중에 무엇을 받겠냐고 했을 때 병이 오는 것을, 전쟁이나 끌려가는 것 대신에 병이 오는 것을 선택을 하죠. 여러 가지 재앙이 너에게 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선택하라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다윗이 차라리 병이 오는 게 낫겠다. 그래서 천사가 와서 백성들에게 어마어마한 역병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주님께 하소연하는 얘기입니다. 이건 저의 죄입니다. 악을 행한 건 저, 저입니다. 이 양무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차라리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내가 백성들을 위해 죽겠습니다라고 나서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 하나님의 심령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대통령, 어, 그러니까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몰랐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아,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차피 태생적으로 한계가 있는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재명이 안 되니까 윤석열을 뽑았던 거죠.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마음, 다윗의 심령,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그에게 들어갈 수 있도록, 오천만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이천오백만 북한 동족들, 북한 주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결단할 수 있도록 중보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게 되기 위해서는 또 윤석열 정부에서는 특별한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을 아는 지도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대통령이 세워지는 날이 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도, 아니 지금 당장 이 위기, 북한이 계속 핵무기, 날이, 핵무기 만들고 미사일 날리고 있는 이 위기를 막기 위해서라도 먼저 교회가 외쳐야 합니다. 한국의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외쳐야 돼요. 예전 같으면은요, 이런 식으로 북한이 핵개발하고 미사일 날리고 있으면 당장 광장에 나와가지고 부르짖었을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주님은 저희들, 저희들에게 살 길을 만들어 주옵소서. 북한의 우상체제는 무너지라고 선포했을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교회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뭐 하고 있나고 봤더니 대북 인도적 지원하게 한다고 또 그러고 있어요. 정신을 좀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좀 차려야 돼요. 북한에 지원하면서 그 커미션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 북한 가서 대접받고 거기서 이상한 영상 찍고 올무가 잡혀버린 분들, 북한 선교라는 영역이 이제 정상적인, 정상적인 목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이 외쳐야 됩니다. 교회가 바뀌지 않는데 윤석열 대통령 혼자 뭘 하겠어요? 뭐, 뭐 당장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는데 무슨 얘기를 하겠냐 말이에요. 자체적인 핵무장하겠다, 전술핵 배치하겠다 그러면은 교회가 아마 반대할 겁니다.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교회가 바뀌어야 됩니다. 교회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부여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자원을 가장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도록 선포하는 것과 함께 더 강한 메시지들이 교회에서 나와야 돼요. 한국의 기독교 단체들, 기독교 매체들 성명 내고 기사 써야 됩니다. 가장 가장 어떤 면에서는 급진적이고 과격한 얘기들이 교회에서 나와야 돼요. 북한 교회 다 잡아먹더니 이젠 남한 교회까지 잡아먹으려고 한다. 윤석열 정부가 감히 하지 못하는 얘기들을 교회가 해줘야 되죠. 기독교인들이 해야 됩니다. 광장에 나와서 해야 돼요. 북한 우상체제가 무너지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체적인 핵무장하라고 외쳐야 됩니다. 전술핵 전술핵 재배치하라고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정신 차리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통령 세워달라고 부르짖게 하시고, 윤석열 정부에게 하나님의 신이 임하여 고레스 왕처럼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이 시대를 정확하게 분별하게 하시고, 이 민족교회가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쓰임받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들이 선과 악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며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